안녕하십니까. 전기차읽어주는남자 정남입니다. 네, 오늘도 테슬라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들려드릴 소식은 2024.14 버전, 참고로 우리나라에는 이제 8버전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laughs> 제 차에 차가 들어왔는데, 이거는 이제 미국의 업데이트가 뿌려지기 시작해서 우리나라는 아마 한 달 정도 뒤에쯤에 좀 들어오지 않을까 <laughs> 싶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좀 많은 부분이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간만에 좀 메이저한 업데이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좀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비주얼 업데이트인데, 이거 UI가 뭔가 되게 다르죠? <laughs> 저 이제 차를 주차했을 때 이렇게 뜨게 된다라는 것인데, 와, 마치 사이버 트럭에 있는 그 UI를 그대로 이제 적용해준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옛날 사이버 트럭 얘기를 할 때도, 아, 이거 우리나라 이거 뭐 모델3, 모델Y 이거 적용해주는 거 뭐 어렵겠습니까 했는데, 또 이렇게 바로 적용을 시켜주네요. 보면은 뭔가 고화질 느낌이 나는 이쁜 차가 이렇게 나를 기다리고 있는데, 뭐 예를 들면 이제 내비게이션 관련된 메뉴라든지 뮤직 플레이어 기능, 작은 메뉴 같은 것들이 이렇게 조그맣게 있기는 한데, 아, 네, 아무튼 이렇게 업데이트가 됐고, 게다가 이게 이쪽에 보시면은 지도는 이렇게 축약해가지고 마치 디아블로2의 옛날에 <laughs> 디아블로2 미니맵 이렇게 올려서 쓰는 분들 많이 계시죠? <laughs> 그런 거 같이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테슬라 내비게이션에 있는 지도가 나한테 너무 과분하게 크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렇게 조그맣게 보여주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주차 상태는 이렇게 보이지만 실제 주행 상태도 이걸 이렇게 작게 보이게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V12, 참고로 이제 인터페이스가 V11이죠. 이게 V12로 바뀐다는 것은 굉장히 큰 메이저 업데이트라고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한 2년 만에 좀 업데이트가 된 것 같아요. Full screen vehicle control 나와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playback control이 이렇게 나와 있죠. 상당히 크게 바뀌었고, 그리고 Autopilot driving visualization인데, Autopilot 키면은 내 차와 주변의 차 상태들 보여주는 그 조그만 지도 상태 같은 거 있었습니까? 이거를 FSD를 구동하는 차처럼 이렇게 크게 늘려줄 수 있다라는 거. 네, 그러면서 원래 있던 지도는 오른쪽 위에 상단으로 조그맣게 보여줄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가 있는데, 참고로 이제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테슬라 차량들이 적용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바로 뭐 알만한 분이면 아시겠지만 여기 라이젠 MCU가 써있죠. 그러니까 이 업데이트는 라이젠에만 해당이 되는 업데이트입니다. 이렇게 급 나누기를 하나? 아마 이 멀티미디어 관련된 내용이 주다 보니까 아톰으로는 이런 걸 할 때 좀 버벅일 수 있기 때문에 적용을 안 시켜주는 것으로 보여지긴 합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제 차도 좀 굉장히 좀 구형이 됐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laughs> 좀 가지게 되는, 그 전까지는 딱히 뭐 업데이트가 똑같이 되다 보니까 아톰이건 뭐건 상관없이 별 느낌이 없었는데, 와, 이런 업데이트에서 배제가 됐다는 거 보니까 확실히 제가 차를 오래 탄 것 같아요. 하긴 4년 탔으면 좀 탈 만큼 탔죠. 네, 물론 저는 그 배로 <laughs> 탈 생각이지만 아무튼 굉장히 좀 아쉬운 얘기라고 또 볼 수 있고, 다만 좀 더 아쉬운 거는 또 이런 것들이죠. 이제 뭐 Autopilot visualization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게 아톰이랑 상관없이도 구동이 됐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FSD 영상 보신 분들이면 아시겠지만 거기 나와 있는 Autopilot 키면은 자율주행 관련된 모드가 굉장히 크게 화면을 다 뒤덮을 정도로 그렇게 보여주는 게 이미 아톰에도 가능한데 그게 아톰이 안 된다라는 건 약간 좀 납득하기 좀 어려운 그런 업데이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FSD가 우리나라에 적용이 되고 하면은 적용이 될 만한 여지들이 있죠. 그때는 이것만, 그러니까 이것만 안 되는 거지 나머지는 딱히 뭐 안 되겠다 싶은 것들이 좀 보이지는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 주차했을 때 이렇게 간지나게 보여주는 것은 여러분들 아톰을 쓰신 분들은 보실 수 없는 내용이지만, 그래도 뭐 사실 크진 않잖아요. 그게. <laughs> 간지나지만 그렇게 크진 않다라는 거, 이런 걸 좀 위안을 삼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 아래에 있는 내용들은 아톰인 차들도 적용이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핸즈프리 트렁크. 이거는 뭐 아톰 라이젠에 떠나가지고 하이랜드와 신형 모델 S, 모델 X에만 적용이 되는 내용입니다. <laughs> 핸즈프리 트렁크인데, 그러니까 뭐 이런 것들이죠. 예를 들어 막 마트에서 짐을 이렇게 들고 와가지고 트렁크를 열어야 돼. 근데 이거 짐을 이렇게 바닥에 놔두기 그렇잖아요. 그럴 때 뭐 좀 옵션이 좋은 수입차들은 이 트렁크 아래를 이렇게 발로 훔치면은 트렁크가 알아서 띠용 하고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들이 있죠. 네, 그런 고급차에 좀 어떻게 보면 전유물 같은 건데 테슬라가 그거 비슷하게 옵션을 추가를 했습니다. 원래 없던 건데 추가를 했어요. 그럼 다른 수입차처럼 이 앞쪽에 뭐 센서를 달았냐? 야, OTA로 어떻게 센서를 만드냐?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방법이 다릅니다. 바로 UWB를 이렇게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는 것이죠. 테슬라가 UWB를 적극적으로 활용한 게 이제 작년 말 그리고 올 초인데요. UWB면 뭐 블루투스랑 기술이 뭐 약간 뭐 비슷하다고 보면은 비슷하고 아니라고 보면 아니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정확히 보면 이런 겁니다. UWB를 지원하는 게 있고 내 차랑 그것이 링크가 돼 있으면은 내가 이 핸드폰을 UWB 기능을 지원하는 이 핸드폰이 어디에 있는지 이 미터를 센티미터 단위로 굉장히 정확하게 인식을 해요. 위치 자체를. 이거를 이용할 수 있는 게 첫 번째가 바로 폰키겠죠. 운전석에서 있을 때만 문을 열어줘, 이런 것들. 차와의 거리 같은 것들을 계산해가지고 운전석 쪽에 있을 때는 문이 열리고 조수석에서 문을 열려고 하면은 안 열리게, 이런 식으로 뭐 조작이 가능하겠죠. 이런 것들이 왜 필요하냐면은 뭐 핸드폰을 내가 가지고 운전석에 있어. 근데 이게 조수석에도 쉽게 열려버리면은 갑자기 무장 강도가 갑자기 딱 조수석 문 열어가지고 키도 필요 없이 그래가지고 차에다가 막 허튼 짓을 할 수도 있고. 너무 나갔나? <laughs> 근데 보안이란 게 다 이런 거거든요. <laughs> 아무튼 이런 식으로 블루투스는 약간 정확도가 UWB에서는 좀 떨어지니까 네, 좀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UWB를 이제 적극적으로 지원하기 시작을 했죠. 근데 UWB를 이용한 phone key 시스템은 솔직히 말하면 제네시스가 더 빠르게 적용했어요. GV60 처음 나왔을 때 지원하는 거니까 거의 뭐 2년 전에 나왔던 건데 이걸 테슬라가 어떻게 보면 뒤늦게 지원하게 된 것이죠. 근데 다만 이 UWB를 어떻게 실생활에 적용하는지, 차에 이렇게 확실하게 적용하는지에 대해서는 테슬라가 한 발 더 앞서 버렸습니다. 여기서 phone key 자체는 GV60이 빨랐는데, 와, 여기에다가 그러니까 핸즈프리 트렁크니까 이렇게만 들어도 이해가 가실 거예요. 그러니까 핸드폰을 들고 내가 트렁크 쪽에 딱 있으면은 얘가 알아가지고 주인님이 트렁크에 있네, 핸드폰을 들고 트렁크를 열고 싶어 하는구만 하고 얘가 알아서 자동으로 삐용 하고 열어준다는 것이죠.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정말 정밀하게 거리를 계산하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핸즈프리 트렁크 기능을 적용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왜 신형만 되냐? 이 UWB를 지원하는 차량들이 하이랜드 모델3, 모델 X 신형, 모델 X 신형 이렇게 세 가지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laughs> 나머지 차들은 지원이 안 된다. 아쉬운 거라고 볼 수도 있고요. 다만 좀 걱정이 되는 거는 이제 뒤에 나는 문을 열고 싶지 않았는데 그냥 트렁크 뒤에 핸드폰을 들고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트렁크가 알아서 열리게 될 수도 있다는 거. 네, 물론 이런 옵션은 키고 끌 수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킨 상태에서 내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트렁크가 열릴 수도 있다라는 부분이 있다. 그래도 이런 것들을 업데이트를 통해서 풀어주는 것 자체가 좀 신기하지 않습니까? <laughs> 아무튼간에 업데이트가 이렇게 되었다. UWB를 지원하는 핸드폰을 쓰시고 이 차량을 타시는 분들 축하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Preview of Sentry Mode Recording인데 뭐 요약하면은 이렇습니다. Sentry Mode 켜놓은 상태에서 뭔가 이벤트가 딱 나왔어요. 이때 그래가지고 알람이 왔어요. 주인님 차에 누군가 나를 걷어찬 것 같습니다 하고 이렇게 올 수 있는데 그 당시에 이 저장된 클립을 핸드폰을 통해서 볼 수가 있다는 거. 기존에는 라이브 카메라만 가능했지 저장된 것을 보는 것은 어려웠는데 이제 이렇게 저장된 것들도 볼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 와, 참 기능이 좀 더 확장이 된 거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Trip Progress Bar라고 나와 있는데 이제 내비게이션을 찍고 도착지까지 선 표시가 나옵니다. 어떻게 나오는지는 제가 뒤에서 보여드릴 건데 Premium Connectivity를 구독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파란 색깔의 계열은 뻥 뚫려 있다. 노란색은 약간 막히고 빨간색은 아우 굉장히 막힙니다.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이 어디 나타난다? Trip Progress Bar라고 해가지고 이 내비게이션 뒷 아래쪽에 이렇게 하단에 뜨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시작지, 여기가 도착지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걸 보면 알 수 있는 거는 아, 내가 이 정도 이동하면은 그러니까 한 50% 정도 좀 넘어서는 약간 좀 막힐 수가 있구나. 이런 것들을 대략적으로 시각적으로 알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이 교통정보를 받아가지고 여기에 적용해 주는 건데 확실히 그래도 내비게이션 그 본연의 기능을 좀 좋게 만드는 그런 업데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스포티파이 관련된 내용이 있는데 내가 핸드폰으로 스포티파이를 듣다가 이 차에 들어오면은 내가 핸드폰에 듣던 거 그대로 들려준다라는 거 스포티파이 쓰신 분들에게 축하할 만한 얘기죠.
그리고 좋은 경로를 추천해주는 거. 이거 티맵 쓰다가 보면은 갑자기 주인님 이 경로로 가면은 좀 더 빠를 것 같은데요 하고 안내를 해주는 경우가 있는데 순정 테슬라 내비게이션에 없었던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이 이 순정 내비게이션에 들어왔다라는 거. 티맵처럼 뭔가 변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전 세계적으로 적용이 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갈림길이 있는데 옵션이 뜨면서 이쪽 가면은 몇 분을 더 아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 티맵에서 해주던 거를 이제 순정 내비가 해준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와이퍼 컨트롤인데 이제 와이퍼 컨트롤을 버튼을 이제 누르면은 와이퍼가 한 번씩 움직이면서 이 UI의 왼쪽 아래에 와이퍼의 단계를 설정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이 뜨게 되어 있었죠. 기존에는 이거를 터치로 만져야 됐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와이퍼를 켜고 내가 3단을 켜고 싶어. 그러면은 이 와이퍼 버튼을 누르고 1단, 2단, 3단, 4단 그리고 오토 여기서 내가 눌러줘야 되는 거였는데 이제는 이렇게 오토 와이퍼 버튼을 누르고 왼쪽에 스크롤 버튼을 통해 가지고 이 와이퍼 세기를 조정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테슬라가 이 UI, UX를 고치기 위한 이런 업데이트들은 계속 구상을 하고 있고 계속 업데이트 해줍니다. 이런 게 바로 우리 국산차들이 좀 배워야 될 만한 내용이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그 밖에도 많은 것들이 있는데 이제 주차했을 때 이 브라우저를 쓸 때는 풀 스크린을 가능하게 해줬습니다. 원래 이제 유튜브나 넷플릭스나 이런 것들 아니면은 풀 스크린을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브라우저도 풀 스크린을 이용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 이거가 된다라고 하면은 브라우저를 통해 가지고 뭐 웨이브를 접속해 가지고 이 웹 브라우저 그 자체로 그냥 볼 수도 있는 그런 식으로도 좀 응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아무튼 이것도 뭐 좋은 소식이고요. 그리고 차 세차 모드가 이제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기존에는 정비 모드를 간 상태에서 이제 세차 모드를 갔어야 되는데 이제는 아예 컨트롤만 가면 바로 이제 세차 모드가 쉽게 보인다라는 거. 굉장히 좀 많이 쓴 것들 중 하나인데 좋게 업데이트가 된 거죠. 그리고 후열의 승객석에 관련된 내용이 있는데 뭐 이제 현재 운행 상태, 주행 상태, 온도, 시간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 마치 이제 비행기 타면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이제 후열 액정에서 볼 수 있게 됐다라는 업데이트가 있고요. 네, 그리고 센트리 모드 저장된 것들을 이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지울 수가 있게 되었다. 이제 센트리 모드와 어플리케이션과는 연동이 좀 많이 된 것 같아서 좀 환영할 만한 업데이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발렛 모드가 되어 있는데 차가 안 잠겨 있어. 이런 상태에서 이제 핸드폰으로 알림을 해준다라는 거. 그러니까 발렛 기사님들 실수로 차문을 안 잠그고 날 때 운전자에게 발렛 모드인 당신 차가 안 잠겼습니다 하고 알림을 해준다라는 거. 굉장히 좋은 업데이트라고 볼 수도 있고요. 뱀파이어 서바이버 업데이트 있고요. 아케이드 업데이트 있고, 그리고 이것도 하이랜드랑 모델 S, 모델 X만 해당되는 내용인데 뒷좌석에 사람이 없으면은 리어 터치 스크린이 자동으로 꺼진다라는 거. 주차 상태가 벗어나게 됐을 때 그러면서 에너지를 조금씩 아낄 수 있다라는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이렇게 그래도 신경 써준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이 많은 분들이 많이 기다리고 계실 이 스피드 카메라 차임. 이거 지금 한국에 뿌려지고 있는 8버전 업데이트, 저도 받았는데 속도 제한 구역을 이 내비게이션이 표시를 해줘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를 소리로 알려주지 않는다는 거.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아쉽다라고 제가 옛날에 이 8버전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말씀드렸을 겁니다. 근데 이게 기술적으로 솔직히 어렵겠습니까? 이 내비게이션은 이미 그냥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데 여기다 소리 하나 추가해주면 되는 거. 네, 그랬더니 바로 이렇게 추가를 해줬습니다. 네, 물론 한국에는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데 한국은 될 겁니다. 왜냐? 지금 내비게이션에 이 스피드 카메라를 표시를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네, 물론 이거를 경로 설정을 해놓은 상태여야 되고, 그리고 premium connectivity를 구독하시는 분들에게만 적용이 되는 내용이지만 그래도 되는 게 어딥니까? 네, 그래서 스피드 카메라 차임 아마도 소리로 알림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진짜로 이제 이 정도면은 티맵을 안 써도 되지 않을까? 이 거추장스러운 이 핸드폰 거치대를 좀 없애버릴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 굉장히 기대되는 업데이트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평균 속도 제한 이런 것들, 와. 네, 이것도 똑같이 업그레이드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제한 속도가 있고, 그리고 당신의 평균 속도가 있고, 이런 것들. 마침 한국에서 내비게이션이 이제 과속 단속 구역 이런 게 업데이트 되니까 이런 것까지 덩달아 같이 업데이트 되는 게 참 타이밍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티맵을 버려도 될 만한, 폰네비를 버려도 될 만한 그런 쪽으로 방향이 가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Adaptive High Beam인데, 이거 <laughs> 되려 미국이 안 되고 있고요. 중국산 모델 Y RWD 차들이 되려 이게 가능합니다, 지금. <laughs> 근데 미국 같은 경우 규정이 좀 더 팍팍하거든요. 그래서 미국 규정이 어느 정도 좀 거치고 나서 확실히 승인을 받게 되면은 우리나라에도 뿌려질 내용이니까 이 하드웨어 갖고 있으신 분들 지금 막 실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과정이고 결국에는 될 겁니다. 시기의 문제지. 이거는 좀 빨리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무튼간에 Adaptive High Beam 업데이트가 되어 있고, 그리고 audible 있고 버기 있는데 뭐 그밖에 뭐 특이사항은 없으니까 패스하도록 할게요. 과거의 차들에는 이미 적용이 됐던 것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좀 패스를 할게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미디어 플레이어 이런 식으로 좀 UI가 바뀌게 됩니다. 좀 더 이쁘게 바뀌었죠? 근데 라이젠 MCU? <laughs> 아, 슬프다. 근데 라이젠이 아니어도 이 정도는 적용이 될 법도 해요. 이거는 한번 지켜보시고.
그리고 충전할 때 좌측에 이렇게 뭔가 멋들어지게 표현해주고 있답니다. 뭐 정보들이 있는데 뭐 암페어, 그리고 전압, 전류, 총 충전량, 그리고 limitation 이런 것들이 좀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trip progress bar라고 해가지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 내비 찍으면은 출발지 도착지 밀리는 정도 이런 것들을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있어요. 정말 UI를 이렇게 계속 가다듬고 있는 테슬라의 노력, 이런 거는 진짜로 칭찬해줘야죠. 그리고 트렁크 열림을 중지를 할 수 있는 내용이 있는데, 그러니까 트렁크 버튼을 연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살짝 일시정지처럼 포즈 버튼이 있죠. 그러니까 살짝 열리다가 이 버튼 누르면 그 상태에서 딱 멈추는 거, 이런 기능을 추가를 해줬습니다. 모델3, 모델 Y에다가. 그러니까 이 트렁크를 여는데 뒤에 천장이 낮아져가지고 이게 다 열면은 문제 생길 수 있는 상황이 있잖아요. 그때 포즈 버튼을 적당히 딱 눌러가지고 멈추게 해준다는 거. 물론 이런 경우에는 어지간하면 트렁크를 안 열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뒤에서 열거나 <laughs> 아무튼간에 좀 사소한 그런 편의적인 업데이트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속도 표시계가 좀 더 커져가지고 시인성이 좋아졌고요. 그리고 회생제동 관련된 뭐 기존에는 이렇게 우측으로 갔고 회생제동은 좌측으로 이렇게 떴는데 이게 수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좀 더 간결하게 보이게 된 것 같아요. 정말 많은 것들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와, 요새 좀 업데이트가 다시 좀 많아진 듯한 느낌은 뭐 제 기분인지 모르겠지만, 물론 그 와중에는 이렇게 비주얼 업데이트 같이 아톰의 차에는 적용이 안 되는 것들도 있지만, 그래도 다른 것들은 어지간하면 다 아톰이 여전히 아톰인 차들도 다 적용이 되는 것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좀 <laughs> 이래서 테슬라를 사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오늘은 이 업데이트 소식이 워낙 많아가지고 이것만 말씀드려도 영상이 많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나머지 소식들은 다른 영상으로 다시 만들면서 좀 읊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정인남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이 컨텐츠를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